자, 여기 중국 최고 권력층을 찍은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보시면요, 모두가 아주 공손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어라? 단 한 사람만 지도자의 자세를 취하고 있네요. 말 한마디 없는 이 작은 몸짓이 어쩌면 거대한 권력의 균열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이 사진 한 장에 숨겨진 정치적 암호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오직 몸짓 하나로 최고 지도자의 권위에 도전한다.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그 문제의 장면으로 바로 들어가 보시죠. 때는 2025년 9월, 장소는 신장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현지 고위 간부들 앞에서 연설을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척 보기엔 아주 평범한 공식 행사 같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여기서 아주 미묘하지만 심상치 않은 신호가 포착됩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한번 보세요. 시진핑의 최측근인 차이치를 비롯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은 존경의 표시로 손을 공손하게 앞에 모으고 있죠. 그런데 단 한 사람, 왕후닝. 이 사람만 유독 뒷짐을 떡하니 지고 서 있습니다. 이게 과연 그냥 개인적인 습관일까요? 아니면 뭔가 의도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걸까요? 아니, 그냥 뒷짐 좀 진 거 가지고 뭘 그렇게까지 생각하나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 자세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려면 먼저 중국 공산당에 보이지 않는 규칙 하나를 알아야 합니다. 자, 첫 번째 핵심이죠. 바로 정치적 자세에 담긴 의미입니다. 탕징위안이라는 평론가는 이걸 뒷짐 문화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국 관료사회에서 손의 위치는 그냥 편해서 하는 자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바로 서열과 권력을 나타내는 아주 강력한 비언어적 신호라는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암호가 바로 풀립니다. 보세요. 부하들은 존중과 경청의 의미로 손을 앞으로 모읍니다. 하지만 지도자는요, 권위의 상징으로 손을 뒤로 모으죠. 뒷짐을 짓는 겁니다. 이 간단한 차이 하나가 말 한마디 없이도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를 그냥 딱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왕후닝의 뒷짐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도 지도자라는 의도적인 표현이었을까요? 여기에 대한 전문가들의 정말 날카로운 분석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한 관측통은 아주 직설적으로 분석합니다. 이건 그냥 왕후닝이 나도 시진핑과 동급이다 라고 과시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시진핑의 절대 권력이 이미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까지 해석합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간 분석도 있습니다. 한 학자는 이걸 보면서 제왕의 스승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마치 그림자 뒤에서 황제를 조종하던 책사가 이제 더 이상 당신을 주군으로 섬기지 않겠소 하고 선언하는 듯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와, 정말 강렬한 비유 아닌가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흥미로워져요. 잠시 뒤에 찍힌 다른 사진을 보면요. 왕후닝을 따라서 시진핑의 최측근인 차이치마저 뒷짐을 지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이건 단순히 한 사람의 일탈이 아니죠. 마치 전염병처럼 퍼져나가는 이 현상, 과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그럼 이 모든 논란의 한가운데 있는 왕후닝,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주목을 받는 걸까요? 그의 경력을 한번 살펴보면 이 뒷짐 사건이 왜 더 심상치 않게 느껴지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정치 이력은 뭐랄까 정말 경이롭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1995년에 장쩌민에게 발탁된 걸 시작으로 후진타오를 거쳐 지금의 시진핑에 이르기까지 무려 3대에 걸친 최고 지도자들의 브레인 역할을 해온 인물이거든요. 아시겠지만 그 살벌한 중국 정치판에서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독보적인 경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 거죠. 그는 그냥 평범한 관료가 아니에요. 지난 30년 동안 중국의 방향을 설계해온 말 그대로 킹메이커 중 한 명인 겁니다.
그리고 그가 단순한 책상물림 이론가가 아니라는 사실은 이 장면에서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2022년 당대회 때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던 그 사건 기억나시죠? 후진타오 전 주석이 갑자기 끌려나갈 때 다른 관리가 그를 도우려고 하니까 그걸 아주 단호하게 막아선 인물, 바로 그 사람이 왕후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이념을 설계할 뿐만 아니라 최고 권력의 질서를 바로 그 현장에서 직접 집행하는 해결사 역할도 하는 인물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엄청난 배경을 가진 왕후닝의 이 뒷짐, 이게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는 걸까요? 이 사건을 좀 더 넓은 정치적 맥락에 놓고 보면 그 의미가 훨씬 더 분명해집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모든 일이 아무 일도 없는 평화로운 시기에 벌어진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 중국 정치판은요, 시진핑이 직접 뽑았던 고위급 인사들마저 줄줄이 숙청당하는 그야말로 극심한 혼란기입니다. 권력층 내부가 언제 깨질지 모르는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불안정한 배경이 있으니까 왕후닝의 뒷짐 하나가 그냥 웃어넘길 해프닝이 아니라 어쩌면 내부 권력투쟁의 신호탄일지도 모른다고 해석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흥미롭고 또 가장 도발적인 분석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중국 역사에 나오는 사마의라는 인물을 아시나요? 수십 년간 죽은 듯이 몸을 낮추고 충신인 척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칼을 뽑아 천하를 손에 쥔 인물이죠. 한 평론가가 왕후닝을 바로 이 사마의의 후예일지도 모른다고 지목한 겁니다. 지금의 침묵과 순응이 사실은 때를 기다리는 거대한 야심가의 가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진 것 같네요. 결국 질문은 딱 하나로 모아집니다. 왕후닝의 이 뒷짐, 과연 치밀하게 계산된 정치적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그저 모든 걸 너무 깊게 파고드는 분석가들의 과대 해석일 뿐일까요?
오늘 살펴본 분석 자료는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닐 가능성에 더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진 한 장이 중국 정치의 본질, 그 자체를 보여주는 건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베일에 쌓여 있는 그곳에서는 이처럼 사소해 보이는 몸짓 하나가 권력의 향방을 읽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단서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다음번엔 또 어떤 몸짓이 나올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